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갈릴레아 호숫가를 지나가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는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아가 호수에 어망을 던지는 것을 보셨다. 그들은 어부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 그러자 그들은 곧바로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 거기에서 더 가시다가 예수님께서 다른 두 형제, 곧 제베대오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이 배에서 아버지 제베대오와 함께 그물을 손질하는 것을 보시고 그들을 부르셨다. 그들은 곧바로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그분을 따랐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네. 성 안드레아 사도 축일입니다. 원래 강론에 써놓기는 안드레아 본명 지니신 형제님들 축하합니다 <laughs> 이거였는데요. 아무도 형제님들이 없어서 혹시 유튜브로 방송을 보실 안드레아 형제님도 있다면 이 축하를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안드레아 사도는 갈릴레아 호수 북쪽에 있는 벳사이다라는 지방의 출신으로 요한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사도로 불리기 전에 형 베드로와 제베대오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갈릴레아 호수에서 예, 이 그물을 던지는 어부였습니다. 사도가 된 후 여러 지역에 복음을 전했고 아카이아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순교했다고 전승에 전해집니다. 교회 전승에 따르면 안드레아 사도는 순교의 도구로서 X자형 십자가를 선택했습니다. 그의 형 베드로도 십자가에 못 박혔죠. 예수님이 똑바로 박혔는데 내가 감히 어떻게 똑바로 예수님처럼 박힐 수 있느냐 해서 어떻게 돼요? 거꾸로 박혔죠. 그런데 이 안드레아도 똑같이 십자가를 선택했는데 그는 X자형 십자가를 선택했습니다. 이유는 그리스어로 그리스도라는 단어의 첫 글자가 이 X, 이 키로, 우리 성당 종탑 보면은 여러분들 잘못 읽어서 피엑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피엑스가 아닙니다. 예, 키로, X, 그리스도, 그리스어, 헬라어, 히브리어, 헬라어로서 이 그리스도를 첫, 상징하는 첫 글자가 뭐예요?
X예요. 그 다음에 뒤에 그리 두 번째 글자가 P. 그래서 그것을 키로 우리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하나의 심볼이죠. 그래서 교회 종탑 보면은 높은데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히, 히, 그리스도 두 글자 엑스피 이렇게 돼 있죠. 그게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형장에 끌려갔을 당시 안드레아 사도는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고 양손을 높이 들고 이렇게 찬미했습니다. 오 영광의 십자가여, 너를 통하여 우리를 구속하신 주님께서 지금 나를 부르신다. 속히 나를 이 세상에서 끌어올려 주님의 곁으로 가게 해다오 하면서 주님의 십자가를 기꺼이 따라 걷는 그의 찬미를 보게 됩니다. 안드레아 사도를 묘사한 그림이나 조각 성상을 보면 그래서 사도의 뒤에 X자형으로 된 십자가가 항상 놓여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복음을 다시 보면 어부 출신 네 명의 제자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마태오 복음만을 보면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께서 이 어부들을 불러서 그들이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따라 나선 것처럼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요한복음을 통해 우리가 조금 자세히 살펴보면 이미 예수님과 이들은 깊은 만남을 가졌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이하를 보면 안드레아는 본래 세례자 요한의 제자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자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을 때 안드레아는 처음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요한복음은 그 상황을 이렇게 전합니다. 요한은 예수님께서 자기 쪽으로 오시는 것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이튿날 아침 안드레아는 세례자 요한과 함께 다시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스승인 세례자 요한이 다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라고 하고 두 제자에게 예수님을 가르쳐주죠. 안드레아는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그는 그 메시아를 기다렸기 때문이겠지요. 뒤따라오는 안드레아에게 예수님은 무엇을 찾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안드레아가 랍비, 스승님, 선생님, 어디에 묵고 계십니까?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머물러 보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와서 보아라 라고 하시며 당신과 하룻밤을 묵을 수 있도록 초대하시죠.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도 눈이 가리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지만 예수님께서 함께 걸어가시는 도중에 성경의 전반에 걸쳐서 메시아에 대한 당신과 관련된 구절들을 하나하나 다 해석해 주셨죠. 그러는 가운데 그들의 마음이 점점 뜨거워지고 멀리 가시려는 예수님을 함께 묵자고 초대했습니다. 그 늦은 밤 그들이 빵을 나누는 예수님 가운데 사랑의 성사인 성체 성사를 통해 눈이 열리고 예수님의 부활의 기쁨을 한 걸음에 그날 밤 어떻게 해요? 예루살렘으로 뛰어가서 사도들에게 전하죠. 안드레아 역시 예수님과 함께 머물며 주님으로부터 많은 것을 배운 후 그 보화를 자신만 가지려 한 것이 아니라 너무나 좋기 때문에 가장 친했던 형에게 이렇게 전합니다. 우리는 메시아를 만났소. 안드레아는 예수님과 함께 묵으며 예수님과 많은 이야기를 주고받았을 것입니다. 메시아로 고백하게 된 것은 바로 그리스도에게 들은 말씀이라는 것을 오늘 일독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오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루어집니다. 안드레아는 예수님과 하루를 함께 보내며 묻고 듣는 가운데 말씀 안에 점점 깊이 잠겨들었습니다. 그리고 진리를 알아봅니다. 그렇기에 고백합니다. 우리는 메시아를 만났소. 오늘 복음에 나타나진 않지만 안드레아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어떤 강렬한 체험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복음을 통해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메시아를 직접 만난 그 강렬한 체험이 예수님을 따르지 않을 수 없었게 만들었던 것이겠죠. 오늘 마태오 복음만을 보자면 갑자기 생뚱맞게 처음 보는 예수님을 따라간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님과 하룻밤을 묵고 그분 안에서 깊이 있는 체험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따라라, 사람 낚는 어부로 너희를 만들어주겠다 했을 때 그들은 아버지와 그물을 그곳에서 놓아두고 주님을 기쁘게 따라 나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들도 주님을 항구하게 따라가기 위해서는 주님과 함께 머무르고 그분의 말씀을 자주 듣는 시간, 그것이 응축, 응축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이 거룩한 미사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느끼지 못할지 모르, 못, 느끼지 못할 때도 많지만 이 미사에 참석하는 우리들이야말로 가장 하루를 은총 속에 보내는 것이며 하느님과 일치를 이루고 또한 우리는 그 가운데서 사랑으로서 점점 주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매일 미사에 참석하는 영혼이야말로 가장 복된 영혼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성경 말씀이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을 때 우리는 복음을 살아갈 수 있고 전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됩니다. 성경을 대부분 교우들이 어려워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또한 알아듣기 힘든 상징적인 언어, 비유와 은유. 하지만 전체적인 그 모든 역사 안에서 하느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사랑의 러브레터가 성경이에요. 어떻게 이 세상이 하느님 안에서 구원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는지 그 주제를 우리가 놓치지 않고 성경을 읽는다면, 그리고 성, 성령께 늘 주님 이 말씀을 통해 주님이 사랑이시다라는 것, 그리고 그분이 나에게 주고자 하는 이 안에 담겨있는 그 사랑의 깊이를 깨닫게 청한다면 우리는 읽는 가운데 점차 깨닫게 됩니다. 콩나물 시루에 물 부으면 물이 쭉 빠져나가지만 콩나물은 그 밤사이에 조금씩 쑥쑥 성장해 갑니다. 성경을 읽어도 우리가 이해가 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느님의 말씀이 우리를 스쳐 지나가 버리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그 가운데 성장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읽는 이와 함께 조금씩 성장해 갑니다. 성령께 늘 말씀 안에 담긴 주님의 사랑을 깨우칠 수 있도록 늘 청하기만 한다면 우리는 그 안에 있는 하느님의 사랑을 알게 될 것입니다. 계시언장 이십일 항은 성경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는 성경 안에서 사랑으로 당신 자녀들과 만나시며 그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십니다. 하느님의 말씀은 교회에게는 버팀과 활력이 되고 교회의 자녀들에게는 신앙의 힘, 영혼의 양식, 그리고 영성 생활의 순수하고도 영구적인 원천이 되는 힘과 능력이 있습니다. 주님은 성경을 통해 늘 당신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안드레아 사도가 주님의 부르심에 주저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 나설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가 실천할 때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커져갑니다. 이제 세상의 복음을 전하는 참된 사도로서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고기를 낚던 어부들이 사람 낚는 어부로서 변화되었습니다. 우리들도 사람 낚는 어부로 주님께로부터 불리움을 받은 제자들입니다. 주님의 복음의 기쁨을 전하고 실천하는 이들의 발은 아름답다고 바오로 사도는 이야기합니다. 우리들도 주님의 말씀을 자주 읽고 맞들여 주님의 뒤를 따라 힘차게 따라가는 제자가 되도록 노력해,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합시다.